복음의 불모지라고도 불리는 대구에는 전교인의 구십 퍼센트가 교회에 나와본 적이 없던 새신자인 교회가 있습니다. 그만큼 전도의 열매가 풍성하다는 것인데요. 대구 목자교회 박기준 목사는 전도의 비결로 성도들이 먼저 기도자가 되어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조홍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친한 이웃과 같은 성도들의 미소와 따뜻함이 묻어나는 대구 목자교회. 이 교회는 오는 이로 하여금 평안하고 행복한 기분을 만듭니다. 누구나 처음 들어서면 또 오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대구 목자교회 박기준 목사 부부는 교회에 오는 영혼 한 사람에 대해 최선을 다합니다. 박기준 목사는 담임 목사가 교회에서 전도하자고 외칠 때 성도들이 부담을 느끼고 심지어는 전도라는 말도 못하게 하는 경우도 봤다며 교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순종해야 하고 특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그 누구도 게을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의무로 전도하고 시켜서 전도하는 것 오래가지 못합니다. 금방 지칩니다. 주님의 마음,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이 내게 있느냐? 그 마음이 있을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박 목사는 무조건적이고 시대에 역행하는 전도 전략을 피하고 지역적인 전도 대상자의 특징과 전도 지역의 중요 거점을 파악해야 한다며 전도 자체를 위한 만남이 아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 대상자와 먼저 친해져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는 교회마다 상황에 맞는 전도 특공대를 만들어 확실한 역할 분담이 이루어진 좋은 팀워크의 전도 방법이 필요하다며 또한 교회 예산으로 나오는 가벼운 전도용품 대신 전도자가 직접 최선을 다해 준비한 것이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이 영혼구원이다. 그리고 또 우리 먼저 믿는 분들이 나중에 믿는 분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또 그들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그렇게 가르쳤을 때 성도들이 다 따라오게 되더라고요.
강의를 이어 진행한 이혜란 사모는 초청돼 출석한 새가족들이 교회에 제대로 정착할 수 있으려면 전도자와 특공대뿐 아닌 성도들의 첫인상이 매우 중요하다며 성도들의 좋은 인상과 밝은 미소가 인간관계와 새가족 사역의 첫걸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입으로만 사랑하지 마시고요. 주님이 너 나 사랑하면 얘 좀 받아오라고 얘기하고 부탁하고 계세요. 얘 좀 그냥 놔주지 말고 얘 좀 사랑해줘.
이천일 년 박기준 목사의 부임 당시 성도수 구십여 명이었던 대구 목자교회는 십육 년 동안 수십 배로 성장하고 성도의 구십 퍼센트가 새가족 출신 교인으로 채워지는 열매를 거뒀습니다. C채널 뉴스 조홍현입니다.